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라이트코인에 대해 전해드릴 호재와 악재 등 여러가지 이슈가 있어 브리핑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소스 코드를 포크한 프로젝트로 비트코인보다 속도와 접근성을 향상시킨 코인으로 비트코인과 매우 유사한 점이 많고 비트코인의 인식된 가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 저장소로 바뀌고 있는 만큼 라이트코인은 실용적이고 확장성이 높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라이트코인은 그간 다른 급등하는 메이저 코인들보다 비교적 관심을 받지 못했고 인식을 받지 못한 것에 비해서 미래 가치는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코인이었는데 최근 관련 악재가 나와서 먼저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이 국내 거래소에서 이른바 다크코인으로 분류되며 일제히 퇴출되었습니다. 국내 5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고팍스가 8일 거래를 종료한다고 밝혔는데 구체적 이유를 보자면 라이트코인에 대한 공지에서 빗썸과 업비트는 새로 활성화된 밈블윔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한국의 자금 세탁 방지 규정과 충돌하기 때문에 라이트코인 거래소 지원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라이트코인 재단에서 진행한 밈블윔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내용에 따르면 거래 정보가 노출되지 않는 선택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업그레이드가 진행되었는데 라이트코인 재단은 지난 5월 20일 홈페이지를 통해 밈블윔블 업그레이드가 라이트코인 네트워크에서 소프트 포크로 공식적으로 활성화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2019년 11월 라이트코인 개선 제안으로 처음 도입된 밈블웜블은 transaction에서 발신자와 수신자 간의 기밀성을 강화하는 대체 가능성 개선 기술인데 밈블웜블은 2016년 익명의 비트코인 기구가인 톰 엘비스 제두소가 제안한 것으로 더 확장 가능한 버전의 기밀 거래를 말하죠. 간단히 말해서 밈블웜블은 라이트코인 사용자에게 보내는 금액 또는 밈블웜블 주소에 보유한 라이트코인의 양을 공개적으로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옵션을 제공하게 되는데 이에 업비트와 빗썸 등 주요 거래소는 프로토콜에 의해 활성화된 새로운 밈블웜블 개인정보 보호 기능 때문에 라이트코인을 상장 폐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관해 업비트는 라이트코인 거래 시 사용자가 거래 정보를 노출하지 않도록 하는 옵션을 지적해 코인의 기능에 익명 전송 기술이 추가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는 거죠. 업비트는 지난 5월 23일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한 데 이어 라이트코인에 대한 시장 지원은 6월 20일 오전 11시에 종료되며 사용자에게는 한 달 후인 7월 20일까지 거래소에서 자금을 인출할 수 있도록 기간을 제공하고 빗썸은 상장 폐지 통지서에서 사용자를 보호하고 투명한 디지털 자산 시장을 구축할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빗썸은 전날인 8일 라이트코인을 입금하는 것을 방지하고 7월 25일까지 거래소에서 라이트코인을 완전히 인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이런 이슈를 보면서 다크코인이라는 용어보다도 프라이버시 코인이라는 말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 코인은 탈중앙화라는 게 핵심이 되는 만큼 코인 전송에 있어서도 프라이버시가 중요한데 중앙에서 통제하면서 나의 거래 내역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기도 하고요. 더욱 익명성이 보장되면 모두 다 자금 세탁에 사용되는 건 아니기에 선택 기능처럼 익명성을 보장받을 때는 본 기능을 해당 거래소에서는 사용할 수 없게끔 라이트코인 재단과의 소통을 통해 방안을 모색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어찌됐건 국내 거래소에서는 전부 다 상폐가 될 예정이고 해외 거래소에서는 아직 별다른 소식이 들려오지는 않습니다. 이로써 국내 투자자들은 라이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더욱 줄어들 것으로 보여 홀더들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슈입니다. 온라인 결제 기업 페이팔이 페이팔과 다른 회사 암호화폐 지갑 사이 자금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라이트코인이 지원되며 암호화폐를 암호화폐 거래소 계정 및 하드웨어 지갑 등 외부 주소로 보낼 수 있게 되었고, 또한 이용자들은 페이팔 앱의 다른 이용자들에게 기존 현금을 보내는 기능처럼 암호화폐를 보낼 수도 있죠. 또 라이트코인 외에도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 등을 보낼 수 있게 되었는데, 페이팔은 이날 발표에서 뉴욕 금융서비스국으로부터 정식 비트 라이센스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물론 라이트코인에 대한 직접적인 호재는 아니겠지만 라이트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유동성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어서 간접적인 호재로 볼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봤을 때 현재 라이트코인의 국내 상폐는 물론 좋지 않은 소식일 수는 있겠으나 국내외 코인베이스, FTX, 바이낸스를 포함한 대부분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고 애초에 국내 거래소에서만 거래되는 김치코인도 아니었기에 크게 걱정되는 부분은 아니라는 생각도 듭니다. 따라서 라이트코인에 대한 기존 입장은 크게 바뀐 것 없이 코인 자체가 가지는 전망 가치에 대해서도 좋다고 평가하고 있고 단기간의 급등은 아니더라도 옥석 가리기 시장에서 살아남아 천천히 우상향해줄 묵직한 코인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므로 라이트코인을 투자자 관점에서 접근하실 때는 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금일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